엄청나게 많은 정성과 시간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번엔 급하게 준비했는데 예전엔 몇 달 전부터 이거 공문 보내고 계획하고 짜는 기도회하고 모일 때마다 식사를 해야 되고 이거 굉장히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어, 준비한 것도 양이 많았어요. 교회 백운교회 저희 교회는 양을 좀 많이 준, 여러 가지 종류를 준비하다 보니까 많이 준비해서 엄청나게 뭐 부담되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또, 어, 부담되는 부분도 서로 나누게 되니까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 너무나 감사하게 이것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인들 속에서 내주해 주셔서 어떤 일을 하냐? 첫 번째는 가르치는 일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책망하는, 책망하는 일을 하십니다. 세 번째는 지금 쭉 말씀한 대로 성령님을 모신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한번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면서 살고 있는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 말씀을 익히고 배움으로 말미암아 깨우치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이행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앞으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모두가 성령님에 붙잡히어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